구독해주세요.
누가 신발을 저렇게 쌓아놓지? 점프가 안 되는데 저 안에서. 오른쪽 위로 올라가야겠다. 아, 말도 안 돼! <laughs> 잠깐만. 저기 저기로 안 가지면 왼쪽으로 통해서 가야 되는 거네? 와, 이게 뭐야? 두더지요, 뭐야? 이쪽으로 가야 돼. 이 방향으로. X, X가 점프였지? 네모를 누른 상태로 달리기가 되니까 네모 누르고 점프. 아, 왜? 못 올라가? <laughs> 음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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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아, 그래도 이쪽 가는데? 저기까지 가려면은 저기 또 뭐가 있는데요? 신발인가? 내가 보기엔 저기까지 바로 못 가. 저기까지 못 가고 지금 저기 저기 보, 보면은 오른쪽에 무슨 상자 같은 게 있어요. 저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좀 나눠서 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? 그치, 요런 느낌인 거지. 그럼 이렇게 하면은 저기를 가야 돼. 이런 식으로. 아이야! <laughs> 아, 진짜 이 게임하면서 이, 이, 진짜 <laughs> 소리 겁나 질러. 아, 짜증나. <laughs> 잠깐만, 뭐지? 여기 뭐 하는 곳이지? 여기 올라가자. 어? 잠깐만, 쥐인가요? 저기 위에? 어? 쥐네? 쥐가 한 마리, 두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, 다섯 마리. 쥐만 겁나 많아. 여섯 마리, 일곱 마리. 그리고 여기 갑시다. 아! 야! 빨리 닫아, 닫아, 닫아. Oh my god, oh my god, oh my god. 어, 빛, 빛 있는데 못 간다. 아, 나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닌 것 같은데. 아, 맞나 보다. 저 위로 올라갈래 했거든요? 어, 아닌 것 같아. 어머. 어머, 어머, 어머. 저거 잡으러 가네. 다행이다. 나 못 알아챘어. 어? 안녕? 나 여기 또 있니? 어? 여기 간격이 좀 벌어져 있는데? 밀어야 되나? 이거 안 밀릴 거 아는데? 어차피 얘. 아, 말도 안 돼. 힘이 얼마나 허약한데. 오, 쉣. 여기 뭐가 있는 거야? 목재 인형도 있고 또 여기 또 그, 그 또 있네. 아, 쟤, 쟤 따라가야겠다. 아무래도 봐야 될 것 같은 느낌이라서. 숟가락. 숟가락을 만져보네? 여기는 갈 수 없네. 이쪽으로 가야 되네. 인형 있다. 이거 인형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부셔야 되더라고요.
음. 음? 어디 가셨지? 에? 또 뭐 하시네? 뭐 갖고 놀고 있네. 원수인가? <clears throat> 저기로 가려면 잠깐만요. 저기 길이 있는지 좀 봐봐야 될 것 같아요. 여기 밑에서 여기가 왜 있는, 왜 있는 걸까? 그리고 또 여기 보면은 저쪽에 또 작은 구멍이 있죠? 저 작은 구멍이 왜 있을까? 바로 우리의 주인공이 저 위로 올라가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길이 또 있나? 길이 있나? 올라가는 건가 보네. 저 서랍이 막 움직일 것 같은데? 그쵸? 서랍이 움직일 수 있게끔 디자인을 해놨어요. 우리가 저기 올라가야 돼. 쟨 저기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게 약간 순찰 도는 느낌이고, 이쯤에 있으면 주인공이 나타나서 game over 당하겠지 하는 그런 느낌. 근데 저기 어떻게 올라가지? <laughs> 잠깐만, 나 어떻게 저기 올라가지? 어? 나 여기 어떻게 올라가지? 올라갈 수나 있나? <laughs> 잠깐만, 올라갈 수가 없네? <clears throat> 어? 잠깐만, 올라갈 수가 없네? 어? 잠깐만, 여기 뭐지? 여기 뭔가 팔 이거, 이거가 사다리인가? 아, 그러네요. 아! <laughs> 줬다 준 게 바보다. 백있게. 아! <laughs> 아, 전 당신의 품에 항상 있는 프렌드라고요? <laughs> 막 날 껴안네. 아. <laughs> 자, 저기 있다가 헉, 뭐 만진다. 저게 뭐지? 헉, 막 움직여. 저 안에도 막 누구 있나 보네.
랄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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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랄라. 여기까지 못 올라오시겠지. 잠깐만, 저 아저씨 어디 가시는데? 오케이, 여기 위로 올라가자. 인성이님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호우. 어, 밑으로 내려가는 길 이거다. 이러면 옷 다 타는데 안 타는 게 신기하다. What? 한시름 놓은 것 같은데? 안 보이네. 가버렸어. 라라라라따따따따따따따 따다따다. 미는 건가? <laughs> 아, 말도 안 돼요. 이렇게 다 부시진 않는단 말이에요, 제가. 소리, 소리, 소리 민감하다. 어디서 나는 소리지? 아, 볼 수가 있어야지 뭘. 자, 여, 연주해주세요. 여기는 그냥 도망가는 것 같고. 아, 저거 어떻게, 어떻게 유인해야 되지? 여기, 여기까지 오진 않는데, 저기까지.
어. 아저씨! 아, 빨리, 빨리, 빨리 열려요. 빨리. 당장 열려. 여기도 이렇게 뭐 설치해놓은 거 보니까 그거네. 들리면은 이제 또 나 짜, 찾으러 오는 것 같은데? 오케이, 여기 올라가자. 올라가자. 피아노인가요? 어? 불. 총. 가자. <laughs> 아! <laughs> 점프! 점프! <laughs> 오케이, 됐다. 어, 저, 저기로 가야 될 것 같은데? 그치, 그치, 그치. 위로 올라가, 위로 올라가. 에? 아, 반칙이잖아, 이건. 어, 레버 찾아야 된다. 레버를 찾아라. 어, 매트가 깔려있어서 다행이네. 음... 뭐? 와, 뭐 찾아보시네? 내가 보기에는 여기 또 점프해서 저 위로 올라가야 되네. 아니면 말고. <laughs> 아닌 건가? 점프해, 점프. 점프해볼까? 아니야, 아니야. 그것이 문제다. 그다. 아, 됐다, 됐다. 아, 말도 안 돼. 내가 여기 올라가자마자 저 아저씨, 저 아저씨라고 하기 뭐한데? 뭐라 하지? 저 사람? 모자남. 아, 남잔가? 아, 뭐지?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? 썩소? 아, 저 사람의 이름을 정해야 돼. <laughs> 저 사람의 이름을 정해야 된다고. 뭐라고 지어줘야 되지? 저기 점프가 안 되나?
윌슨? 맞아, 윌슨이 날 찾을지 몰라. 찾을지도 몰라. 좋아요, 윌, 윌슨으로 하죠. 그렇지. 매끄럽게 잘 봤어. 어, 잠깐만, 왜 발이, 발이 안 떨어져. 아, 여기다. 에? 이게 왜 여기 있어? 와, 미쳤네 이거 난이도. 그럼 저 윌슨? 네, 우리가 개명한 네, 저 캐릭터의 이름의 사람이 여기로 올 것이란 말이죠. 그러면은 이걸 들고 튀어야 할, 할 텐데. 그럼 왼쪽에 오르골, 오르골이라고 하셨었어요. 저게. 그러니까 오르골을 유인용으로 쓰고 티비를 켜, 켜, 켤 수 있나? TV 보신다. 달리자. 뭐야, 이 정도면 뭐 쉽네. 이 정도면 뭐 쉽네. 어? 잠깐만. 나 이거 어떻게 넣었더라?
달려! 자! 에? 저 뭐죠? <laughs> 잠깐만요. 어떻게 된 거죠? 저 떨어졌나요? 죽은 건가요? 저기서? 아? 뭐지? 끝까지 돌렸어야 했나? 고객님 못 들으신 거예요. 못 들으신 거라고요. 고객님. <laughs> 잠깐만요. 고객님. <laughs> 아, 고객님. 아, 고객님. 아, 잘못 들으신 거라고요. <laughs> 고객님. <laughs> 어, 뒤집어있네. 고객님, 고객님, 잠깐만요. 제발. 아직 모르신다. 아직 모른다. 아! <laughs> 아, 저길 왜 못 가냐? 아, <laughs> 아니, 저길 왜 못 가냐고. 아, 진짜 바보 같아. 아, 저걸 저걸 깼는데 어떻게 저걸, 와, 저기서 저렇게 되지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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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 달려! 달려! 달리는 거야! <laughs> 쭉쭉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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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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됐어. 여기서, 여기서. 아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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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마음이 너무 급하다. 마음이.